오늘은 러시듀얼 제품을 개봉할 차례네요. 숙제가 밀려서 제품 두 종류를 개봉할 텐데 표지를 보면 각 캐릭터의 테마가 하나씩 나올 느낌이죠. 그런데 제가 러시듀얼은 잘 아는 게 아니라서 이번에도 좀 빠르게 개봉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캐릭터 팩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죠. 와, 근데 팩 디자인이 진짜 이쁘긴 하네요. 색감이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처음은 사이킥 인트로덕션. 뭔가 라이브를 시작하려는 듯한 느낌의 카드네요. 하울링 버드, 총명의 포로울, 에이전트 텔레파스. 이 카드는 구도가 옛날에 OCG 쪽에 메탈기어 솔리드 패러디한 카드가 있었는데 구도 느낌이 꽤 비슷한 것 같네요. 마지막은 고개수깁스. 아, 이 카드가 대원에서 번역을 그렇게 잘했다고 인터넷에서 엄청나게 칭찬받은 그 카드네요. 원래 일본 카드명은 오지깁스인데 오지기가 일본어로 고개 숙인다는 뜻이고 거기에 일러스트에 그려진 것처럼 깁스를 합쳐서 오지깁스라는 말장난으로 만든 카드명인데 한국에서 이 말장난까지 살려가지고 고개 숙인다랑 깁스를 합쳐서 고개수깁스로 번역한 거죠. 진짜 번역 대단하네요. 대관통, 돌보미 고트, 고랑 갈류. 와, 이렇게 멋있는데 쫄몹이라니. 유루시마 전사, 공격봉인. 아, 추억의 카드 공격봉인. 레킥 앰플, 라이브 드레스 크리에이터, 유루시마 신선, 유루시마 전사, 사이스테이지 바운서. 와, 사이버펑크. 킹스 리워드, 로얄 데몬즈 그루피, 창응의 탱구, 로얄 데몬즈 샤우트. 이건 뭔가 그렌라간 느낌도 좀 드네요. 신선의 진수, 돌보미 고트, 킹스 리워드. 오, 그런데 뒤쪽에 레어카드가 반짝이는 게 보이네요. 이 팩에서 개인적으로 노리는 건 없는데 기왕 나올 거면 키메룰러 정도 나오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 하나 둘, 로얄 데몬즈 인베이전. 노래하는 악마죠. 이건 로아가 사용하는 카드죠. 효과가 레벨 5 이상 몬스터 2장을 릴리즈하고 일반 소환하면 상대 필드의 레벨 4 이하의 안면 표시 몬스터를 전부 파괴한다. 그런데 레벨 5 이상 몬스터 2장이면은 굳이 얘를 소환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에이전트 텔레파스, 궁전의 가고일. 아, 이거 처음 봤을 때 저는 흑룡인 줄 알았었는데 이 다리 쪽에 뭔가 뾰족한 게 튀어나온 것도 있고 알고 보니 옛날 가고일 카드가 리메이크 된 거라고 하네요. 구루피, 앰플. 이번에도 뭔가 뒤에 있는 것 같죠. 하나 둘. 몽현의 폴더 블리츠. 진짜 로봇이 멋있게 그려진 카드인데 의외로 로민이 사용하는 카드죠.
일동 예장, 캐치 보디스트. 이 카드도 flavor text가 좀 재밌는데 캐치 보디스트의 꿈은 5명 전원이 큰 무대에서 라이브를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정말 안타깝게도 러쉬 듀얼은 필드가 3칸 뿐이지만요. 이런 진짜배기 아이돌 밴드 테마는 빨리 OCG로 넘어와야 하는데. 달눈물의 토끼. 이것도 일러스트랑 flavor text가 좀 마음을 울리더라고요. 러쉬 듀얼은 아직 일반 몬스터가 많이 나올 때라서 이런 텍스트 읽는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울링 버드, 일동 예장. 오! 오른손엔 방패 왼손엔 검. 와, 진짜 별 생각 안 하고 있었는데 와, 이번에도 레전드 카드가 떴네요. 그런데 강력한 레전드 카드가 많아서 잘 쓰일지는 모르겠네요. 유르시마 전사. 오, 로얄 데몬즈 데스 보이스. 이번에도 로아의 카드가 떴네요. 텔레파스, 어뮤지 퍼포머. 이것도 잠깐 봤었는데 진짜 아이돌 밴드 테마 일러스트도 좋고 너무 좋습니다. 로얄 데몬즈 펑크. 이번에도 악마 카드네요. 첫 번째 박스는 로아 박스였나 봅니다. 그런데 일러스트가 참 펑크 그 자체네요. 텔레파스, 베리시스트. 이거 아까 봤던 캐치 보디스트랑 세트되는 카드죠? 카드명을 보면 이쪽이 키보드를 다루고 이쪽이 베이스를 다루는 듯 하네요. 그리고 카드 효과도 캐치 보디스트랑 연계할 수 있도록 자신 묘지에 2레벨 사이킥 일반 몬스터 한 장을 특수 소환하는 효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로얄 데몬즈 인베이전. 왠지 이거 팩 뜯으면서 첫 번째 박스랑 내용물이 비슷하다 했는데 울트라 레어에서 또 중복이 나왔네요. 뒤에 또 레어 카드가 또 폴더블리츠 중복으로 나오는 건 아니겠죠? 화염 속성이면은 와, 또 그대로 중복. 그런데 여기서 레전드 카드도 중복으로 나오면 개이득이죠. 오, 또 반짝이는 게 뒤에 보이네요. 진짜 레전드도 중복이면 레전드죠. 하나, 둘. 몽현의 폴더블리츠. 시크는 맞는데 레전드는 아니네요. 사이킥 다이버전스. 이제 다른 카드가 나오긴 하네요. 그런데 여기 그려진 게 OCG에 있던 사이걸이죠? 확실히 귀엽네요. 마장분대 매조. 와, 누가 봐도 안 쓸 것 같은 아저씨 카드가. 유르시마 선녀. 아까 봤던 유르시마 카드들이랑 똑같이 이 카드도 말장난이 들어간 그런 카드인데 그런데 뭐 그렇게까지 설명할 정도는 아닌 것 같네요. 일단 캐릭터팩 두 박스 개봉은 끝났고 시크도 먹었고 레전드 카드까지 먹었고 결과는 엄청나게 준수하죠. 아쉬운 건 제가 인학 쪽 카드를 좀 좋아하는데 키메룰러는 아예 안 나오고 이쪽 카드로 중복이 좀 많이 나왔다는 점. 그럼 이제 두 번째 팩으로 넘어갈까요? 이쪽은 정규 부스터 팩이라 더 다양한 테마들이 나올 텐데 저는 그나마 루크 쪽 카드가 나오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죽음의 마장 캐신. 오, 분위기는 좀 있는 카드네요. 루미나스 페롯. 화면 소화불량 돼지 비계술. 와우. 베이비 드래곤. 크, 근본 카드. 3K 볼트. 트레저 드래곤. 와, 진짜 개귀엽네. 수기계 트라이크 폭스. 화면격신 레드술. 화면첩자 바리카타. 초정 엘다인. 성검사의 칼집지기 시스. 불속의 밤. 배달머신 부웅. 허허. 특종머신 터프로이드. 아, 신문부의 카드가 떴네요. 정말 관심이 없는 테마인데. 실버 울프. 서바이벌 스워드 피시. 오, 좀 세 보이는데. 리턴 오브 드래곤. 베이비 드래곤. 트릭 피존. 아시호스. 전통의 시호스 카드답게 이것도 말장난이 들어간 카드명입니다. 아씨라는 게 여성을 어디든지 태워다줘서 발이 되어주는 남성을 뜻하는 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러스트에 마차가 그려져 있죠. 루미나스 페롯, 아쿠아 부스트, 화면 첩자 바리카타, 앵커 모레이, 메시호스. 마찬가지로 이것도 말장난이 들어간 카드명이고, 메시는 밥을 사주는 남성을 뜻하는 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쪽은 마차 대신 음식 테이블이 그려져 있죠. 수기계 트라이크 폭스, 매혹의 불야성, 배달머신 부웅, 비슈아 람바디. 이건 아타치 미미 버전의 비슈아 란디네요. 와. 천공 로켓, 다크니스 크레스티드 호크. 아, 이건 일러스트 진짜 멋있다고 느꼈었는데, 카드 효과도 상대 필드에 빛속성 몬스터가 있으면 자신 필드에 비행야수족 한 장의 공격력을 1000을 올릴 수가 있어서 이 카드 혼자서도 백룡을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카드라고 생각합니다. 아시호스, 카운터 하트, 불속의 밤, 아저치. 아, 이게 고개수깁스급으로 칭찬을 받은 카드죠. 일본에선 아저씨를 오지상이라 부르고, 오점촉수란 물고기가 아저씨처럼 생겨서 일본에선 그걸 오지상이라 부르거든요. 그래서 러시듀얼은 그 말장난을 살려서 수염도 나고 굉장히 피곤해 찌든 아저씨 모습으로 그렸습니다. 무려 한국에서도 그 말장난을 살려서 아저씨란 단어에 물고기 이름에 들어가는 치를 합쳐 아저치라고 번역했습니다. 와, 진짜 이거는 번역 대단하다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세비지 클로 타이거, 킬러 바이트볼, 리턴 오브 드래곤, 외눈 거인, 버섯맨, 성전기 에켈쿠르스, 베이비 드래곤, 환상소환 가젤. 이번 팩은 정규 부스터팩이라 그런지 근본 카드들이 많긴 하네요.
버닝 브레이즈 드래곤. 오, 이게 루크가 사용했던 카드죠. 효과는 상대 필드의 앞면 표시 필드 마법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러시듀얼은 아직 필드 마법이 중요한 환경이라고 들어서 꽤 괜찮은 카드라고 볼 수 있겠죠. 물의 마도사. 와, 이건 러시듀얼 와서 진짜 몰라보게 떡상을 했네요. 클리어 아이스 드래곤. 오, 이게 브레이즈 드래곤이랑 세트되는 드래곤 카드인데, 와, 바로 이어서 나왔네요. 그리고 드리아드. 진짜 중에 진짜 근본 카드가 나왔습니다. 드리아드도 러시듀얼 넘어오면서 그림체가 많이 바뀌었고 뭔가 순정 만화 느낌도 살짝 나는 것 같죠? 해룡왕 그란가노스. 번데미지? 안 쓰겠죠? 욕망의 거대거북. 와, 원본을 넘어서는 기괴함. 비스트 서머너. 와, 뭐야. 와, 역시 어린이 카드게임 일러스트. 고대 어라이즈 드래곤. 오, 이번 팩은 그나마 제가 원했던 카드들 위주로 뜨고 있네요. 이 카드도 역시 루크가 사용했던 카드고, 효과는 그냥 공격력을 600 올리는 거에다가 자신 묘지에 클리어 아이스 드래곤이랑 버닝 브레이즈 드래곤이 있으면 상대 필드의 수비력 1500 이하의 몬스터 한 장을 파괴하는 효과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런데 카드 이름이 고대 어라이즈인 걸 보면 에인션트는 러쉬 듀얼에서도 고대로. 격투지 추스케. 사실 이게 OCG에서 약간의 번역 이슈가 있던 카드지요. 러쉬 듀얼에선 화상을 입는다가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리라고 아주 정상적인 번역으로 바뀌었습니다. 정말 좋은 소식이죠. 비슈와 람바디. <laughs> 한 번 더 보고 갈까요? 오, 스파카츠걸. 이게 먼저 나왔던 스파크 커튼에 그려졌던 캐릭터이고 이번에 카드화가 되었습니다. 이게 굉장히 귀엽게 생겨서 개인적으로 한 장 갖고 싶었는데 어떻게 나와줬네요. 보도정신. 신문부 테마 중에 유일하게 건질만한 카드가 아닐까 합니다. 수기계의 패자 킹콘보이 라이가운. 이게 세기말덱의 새로운 에이스 몬스터죠. 효과가 무려 타점 상승에다가 이 카드 혼자서 상대 몬스터를 전체 공격하는 것이라 정말 세기말덱에 어울리는 에이스 카드가 아닐까 합니다. 이렇게 덱 개조 팩 환격의 미라지 임팩트까지 개봉을 끝냈습니다. 와, 이번 팩은 갖고 싶던 루크 카드가 한 종류씩 다 나온 데다가 한 장씩 갖고 싶었던 카드들까지 나와가지고 레전드나 시크 카드가 없는데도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와, 그런데 다른 것보다 이런 말장난을 살린 초월 번역이 존재한다는 게 정말 엄청나다고 생각되는 카드깡이었습니다.